안녕하세요. 무설당입니다. 무설당의 참나공부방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삶을 행복으로 이끄는 불교의 여섯 가지 방식 중에서 넷째는 행복 바다에 뛰어들기입니다. 백이십칠 번 영상의 모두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불교에서 이고득락, 즉 괴로움에서 벗어나서 행복을 얻는 방식은 전미개오, 즉 깨달음을 통해서 얻는 것입니다. 앞의 백이십칠, 백이십팔, 백이십구 번 영상에 일. 괴로움의 원인 통찰하기, 이. 집착 내려놓기, 삼. 분별 내려놓기는 이고, 즉 괴로움에서 벗어나는 것입니다. 괴로움에서 벗어나는 것은 행복을 얻는 소극적인 방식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괴로움이 닥쳤을 때 우리는 이것에서만 벗어나면 더 이상 바랄 것이 없을 텐데 하고 생각합니다. 그런 점에서 보면 괴로움에서 벗어나서 괴로움이 없는 상태가 곧 행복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괴로움에서 벗어나서 괴로움이 없는 상태는 소극적인 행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이고, 즉 괴로움에서 벗어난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득락, 즉 행복을 얻는 것에 대해서 논의하고자 합니다. 전미개오, 즉 깨달음을 통해서 득락, 즉 행복을 얻는 불교의 방식은 세속에서 행복을 얻는 방식과 완전히 다를 뿐만 아니라 얻는 행복 자체도 다릅니다. 백이십칠 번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세속에서 행복을 얻는 방식은 행복 공식에서 보는 것처럼 자원을 증가시켜서 욕망을 충족시킴으로써 행복을 얻는 것입니다. 반면 불교의 방식은 욕망의 충족을 통해서가 아니라 깨달음을 통해서 행복을 얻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속의 방식은 지금은 없는 행복을 자원이라는 수단의 증가를 통해서 새롭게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그 행복은 욕망이 충족됨으로써 얻어지는 심리적, 정신적인 어떤 것입니다. 반면 불교의 방식은 지금 이미 있는 행복, 원래부터 있던 행복을 얻는 것입니다. 지금은 없는 행복을 깨달음을 통해서 새롭게 만들어내는 것이 아닙니다. 깨달음을 통해 행복이 원래 지금 여기에 있었다는 것을 발견, 확인하는 것입니다. 원래부터 있던 행복을 얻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행복을 얻는다는 표현도 적절하지 않습니다. 마치 장님이 눈을 고쳐서 햇빛을 보는 것과 같기 때문입니다. 햇빛은 원래부터 지금 여기에 있었습니다. 그가 장님일 때도 햇빛은 여전히 지금 여기에 있었습니다. 단지 그가 눈이 멀어서 보지 못했던 것 뿐입니다. 눈을 고쳐서 없던 햇빛을 얻은 것이 아닙니다. 불교에서 행복을 얻는 방식이 마치 이와 같습니다. 이것은 참으로 불교만의 독특한 방식이라고 하겠습니다. 장님이 눈을 고쳐서 햇빛을 보는 것 같은 불교의 득락법. 이것은 우리가 불교 공부와 수행을 통해 얻고자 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이것은 우리가 불교 공부와 수행을 통해서 얻고자 하는 핵심이기도 합니다. 불교의 득락법을 통해서 얻는 행복은 세속의 방법을 통해 얻는 행복과 성격이 전혀 다릅니다. 우리가 자원이라는 수단을 통해서 욕망을 충족시켜서 얻는 행복은 감각적 쾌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눈과 귀와 코와 혀와 몸과 마음으로 느끼는 즐거움이 그것입니다. 넓고 좋은 집에서 살 때의 행복, 값비싼 옷을 입고 값비싼 시계를 차고 값비싼 자동차를 탈 때의 행복, 고급 식당에 가서 값비싸고 맛있는 음식을 먹을 때의 행복, 값비싼 고품격 음악회에서 음악을 들을 때의 행복 등등이 바로 그것입니다. 반면 불교의 득락법을 통해 얻는 행복, 즉 락은 산스크리트어로 수카라고 하는 것입니다. 번역하면 지복, 즉 지극한 평온, 지극한 기쁨, 지극한 행복입니다.
수박을 먹어보지 못한 사람에게 수박 맛을 아무리 말로 설명을 잘한들 수박 맛을 이해시키는 데 한계가 있듯이 불교의 득락법을 통해 얻는 행복, 즉 수카를 경험해보지 못한 사람에게 그것이 어떤 것인지 말로 설명하는 데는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직접 경험해봐야 합니다. 수카 속으로, 수카라는 행복 바다 속으로 직접 풍덩 뛰어들어 봐야 합니다. 그러면 수카라는 행복 바다로 풍덩, 직접 풍덩 뛰어드는 깨달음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회상기성, 견성, 명심입니다. 즉, 성품으로 돌아가는 것, 성품을 보는 것, 마음을 밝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앞의 백이십칠, 백이십팔, 백이십구 번 영상에서 부처님의 위대한 통찰인 십이연기를 키워드로 하여 논의하였습니다. 십이연기는 괴로움이 어떻게 생기며 어떻게 하면 괴로움에서 벗어날 수 있는지를 잘 알려주기 때문입니다. 십이연기는 우리의 생각, 감정, 느낌의 부침과 그로 인한 행불행은 물론 우리의 생로병사를 포함한 모든 현상적 삶의 모습을 설명하고 그것에 대한 처방까지 제시해 줍니다. 부처님께서는 십이연기를 통해 우리 삶의 현상적 모습을 설명하고 그것에 대한 처방을 제시하셨을 뿐만 아니라 십이연기, 즉 우리의 생각, 감정, 느낌의 부침과 그로 인한 행불행, 그리고 우리의 생로병사까지 단번에 뛰어넘을 수 있는 길까지 제시해 주셨습니다. 회상기성, 견성, 명심이 바로 그것입니다. 화엄경 십지품에서 말씀하신 대로 십이연분이 계시의심입니다. 즉 무명에서 노사까지의 십이연분이 모두 마음에 의지하여 있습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심, 즉 마음이란 우리가 마음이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마음이라고 말할 때 의미하는 것은 생각, 감정, 느낌입니다. 여기서 마음은 생각, 감정, 느낌이 일어나는 근원 또는 바탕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용어의 혼란을 피하기 위해서 본심, 즉 본래 마음, 본래부터 갖추고 있는 마음, 또는 진심, 즉 진짜 마음, 참마음이라는 용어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비유를 들면 이해하기 쉬울 것입니다. 무명에서 노사까지의 십이연분이 구름이라면 본심은 하늘입니다. 십이연분이 파도라면 본심은 바닷물입니다. 온갖 구름이 하늘에서 생겨나고 사라지지만 하늘은 언제나 변함없고 움직임도 없어서 항상 고요하고 평온합니다. 온갖 파도가, 파도가 바닷물에서 생겨나고 사라지지만 바다 밑에, 파도 밑에 바닷물은 언제나 변함이 없고 움직임도 없어서 항상 고요하고 평온합니다. 그와 같습니다. 온갖 생각과 감정과 느낌과 욕망과 집착과 괴로움과 즐거움과 생로병사가 우리의 몸과 마음에서 일어나지만 하늘과 같고 바다와 같은 본심 진심은 언제나 변함도 없고 움직임도 없어서 항상 고요하고 평온합니다. 그래서 본심은 지극한 평온, 지극한 기쁨, 지극한 행복, 즉 수카의 바다입니다. 본심은 행복 바다입니다. 행복 바다에 풍덩 뛰어드는 것이 바로 회상기성, 견성, 명심입니다. 명심, 즉 마음 밝히는 것은 마치 횃불을 밝혀서 주변을 환히 보는 것과 같습니다. 본심을 밝히면 행복이 원래부터 지금 여기에 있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행복이 원래부터 지금 여기에 있었다는 것을 발견, 확인하게 됩니다. 그러니 명심은 행복바다에 풍덩 뛰어드는 것입니다.
회상기성은 십이연분인 상을 모아서 본심인 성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십이연분인 상에서 상의 근원이고 바탕인 성으로 돌아가면 행복이 원래부터 지금 여기에 있었다는 것을 발견, 확인하게 됩니다. 그러니 회상기성은 행복바다에 풍덩 뛰어드는 것입니다. 견성은 본심인 성으로 돌아가서 성을 보는 것입니다. 성으로 돌아가니 성이 드러나는 것입니다. 성, 성품은 지극한 평온, 지극한 기쁨, 지극한 행복, 즉 수카의 바다입니다. 그러니 견성은 행복바다에 풍덩 뛰어드는 것입니다. 불교 공부와 수행의 핵심은 명심, 회상기성, 견성을 체험하는 것입니다. 불교 공부와 수행을 하다 보면 어느 순간 문득 체험하게 됩니다. 명심, 회상기성, 견성 체험은 행복의 시작점이 됩니다. 이제 행복바다에 풍덩 뛰어들었기 때문입니다. 이제 존재하는 그 자체만으로 기쁘고 행복합니다. 삶의 모든 것이 기쁨이고 행복입니다. 지금 이렇게 행복하는 자체로 기쁨이 일어나고 감사하고 보이는 모든 것이 아름답게 보이며 삶이 온통 축복처럼 느껴집니다. 존재하는 그 자체로 기쁘고 행복한 것이 흔들림이 없습니다. 이 흔들림 없는 기쁨, 이 흔들림 없는 행복, 즉 수카가 삶의 바탕이 됩니다. 그래서 무엇을 해도 즐겁고 행복합니다. 무엇을 먹어도 즐겁고 행복합니다. 어디에 누워 자도 즐겁고 행복합니다. 공자님께서 논어, 논어 수리편에서 말씀하신 대로 반소사하고 곡괭이 침지라도 낙역제기중입니다. 즉 나물밥을 먹고 물을 마시고 팔을 구부려서 그것을 베고 자더라도 즐거움이 역시 그 가운데 있습니다. 진수성찬을 먹고 고급 호텔에서 자야만 행복이 거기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공자님께 일어났던 이 놀라운 일이 명심, 견성한 모든 이에게 일어났습니다. 앞으로도 명심, 견성한 모든 이에게 이 놀라운 일이 일어날 것입니다.
명심 견성한 사람은 세속의 부귀영화를 부러워하지 않고 그걸 얻으려고 발버둥치지도 않습니다. 이미 내면의 보배창고의 보배, 즉 수카가 가득함을 알기 때문입니다. 행복이 이미 지금 여기에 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자기 바깥의 대상 사물을 쫓아가서 그것에서 즐거움과 행복을 구합니다. 하지만 명심 견성한 사람은 본심이 주인인 데서 즐거움과 행복을 얻습니다. 본심이 있어서 지금 이렇게 볼 수 있고, 본심이 있어서 지금 이렇게 들을 수 있고, 본심이 있어서 지금 이렇게 느낄 수 있고, 본심이 있어서 지금 이렇게 말하고 움직일 수 있으므로 그것 자체에서 기쁨이 일어납니다. 견문각지와 시청언동하는 그 자체에서 기쁨이 일어나고 그것으로 만족하고 감사하고 행복합니다. 행복바다에 풍덩 뛰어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견성, 명심한 천하의 선지식들이 우리에게 보배창고, 즉 행복바다, 수카가 갖추어져 있고 행복이 이미 지금 여기에 있음을 알려서 그것을 누리게 하려고 애쓰었습니다. 중생들이 부귀영화를 쫓아서 부질없이 애쓰면서 부귀영화를 얻기는커녕 오히려 그로 인해 괴로움에 허덕이는 모습에 가슴 아파 하셨습니다. 이렇게 행복이 지금 여기에 이미 넘쳐나고 있는데도 그것을 보지 못하는 것을 안타까워 하셨습니다. 그러니 바깥으로만 내달리는 미혹한 마음을 회심하여 마음을 밝히고 성품으로 돌아가고 성품을 보아야 합니다. 그러면 행복이 이미 지금 여기에 있음을 발견, 확인하게 됩니다. 행복바다에 풍덩 뛰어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존재하는 자체만으로 무한히 기쁘며 행주자와와 어묵동정과 끽다 끽반하는 일상삶이 모두 행복으로 변합니다. 그 모든 일상삶의 수카, 즉 지극한 평온과 기쁨이 스며듭니다.